예상대로 저들의 칼날은 사법부를 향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발언하는데
모두가 반대하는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와 사법부의 목을 죄는 법 왜곡죄 신설을 야밤에 군사작전하듯 통과시켰습니다. 이 차 종합특검 카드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치 전범 운운하며 국민을 겁박하고 있습니다. 나치 정권의 히틀러 총통을 꿈꾸는 이재명 대통령의 입에서 나치 전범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것은 아닐 것입니다. 국민과 전쟁을 벌이겠다는 것입니다. 이 정권이 내란몰이에 올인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할 줄 아는 다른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정권 육 개월의 참담한 성적표가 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란몰이 광풍 뒤에서 국민들이 민생 파탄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굴욕적 쇄세 외교는 우리 국민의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사법부를 겁박할 시간에 물가부터 챙겨야 합니다. 공무원 사찰할 시간이 있다면 쿠팡까지 들어온 중국인 간첩부터 막아내야 합니다. 이 정권이 안 한다면 국민의힘이 하겠습니다. 민생을 살리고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데 온 힘을 쏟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이재명 정권의 내란몰이의 종지부를 찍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